셀프 파마 홈앤펌은 헤어샵을 가지 않아도 집에서 누구나 쉽게 파마를 할 수 있는 실속형 셀프 파마 세트입니다. 전문 헤어 디자이너의 기술, 텐션, winding 등 rod 크기에 맞춰 4가지 타입으로 개발하였으며 굵은 웨이브 펌부터 아이들 파마까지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스타일 셀프 파마 세트입니다. 홈앤펌 세트는 홈앤펌 rod 10개, 셀프 파마 홈앤펌 파마약 1개, 중화제 1개, 꼬리비들 개로 구성되었으며 다른 부자재가 필요 없는 파마 세트입니다. 헤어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집에서 할 수 없는 어려운 방법을 가능하게 하는 홈앤펌 rod. 홈앤펌 rod는 집게형 구조로 만들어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집어서 쉽게 돌돌 감아주며 일체형 실리콘 밴드로 걸어주기만 하는 쉬운 방식으로 개발되었으며 모발양을 자유롭게 기어구조를 통한 일정한 웨이브를 만들 수 있는 셀프 파마 홈앤펌 rod입니다. 종이, 파마 rod, 헤어를 함께 말아주는 방식은 헤어 디자이너들도 1년 이상 배워야 하는 기술이며 X자로 고무줄을 고정하는 방법은 미용을 하지 않은 분들은 할 수 없는 방식입니다. 헤어를 집게처럼 집어서 일체형 실리콘 밴드로 간단하게 고정하는 쉬운 파마 방식입니다. 기술을 배우지 않아도 집에서 편리하고 쉽게 파마를 할 수 있습니다. 시존 셀프 파마는 파지, 파마 rod, 고무줄이 함께 있어야 되며 보관도 어려워 불편함 단점이 있습니다. 셀프 파마 홈앤펌은 부자재가 필요 없는 일체형 파마 rod입니다. 홈앤펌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어디서든 쉽게 파마를 할 수 있습니다. 셀프 파마 홈앤펌 파마약은 모발의 외부, 내부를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며 자연 오일을 첨가하여 모발의 수분, 보습과 conditioning을 유지시켜줍니다. 노알칼리제, 노암모니아로 만들어 모발 손상을 막아주는 홈앤펌 파마약은 파마약 고유의 향이 남지 않는 헤어샵 전문 파마약입니다. 홈앤펌 파마약을 사용하면 집에서도 간단하게 원하는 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셀프 파마 홈앤펌은 헤어 디자이너의 기술과 디자인을 담은 파마 rod입니다. 홈앤펌은 20년 경력 헤어 디자이너의 기술을 담은 4개 사이즈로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스타일을 만들 수 있으며 일반 파마 rod보다 더욱 탄력 있게 컬을 만들어 드립니다. 홈앤펌만 있으면 누구나 헤어스타일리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홈앤펌은 어려운 경기 때문에 스타일을 포기하고 몸이 불편하거나 바쁜 일상 때문에 헤어스타일을 할 수 없는 분들을 보며 집에서도 쉽게 헤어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마음에서 시작한 제품입니다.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셀프파마, 번거롭고 어려워서 손재주가 없어서 도전하지 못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20년차 헤어 디자이너가 4년 동안 새로운 방법을 연구한 결과물이 바로 홈앤펌. 이제 홈앤펌으로 집에서 편리하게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세요.